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300만원대 구매 가능한 가성비 중고차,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가 짧은 10만 킬로 미만의 차량들 13대 준비했습니다. 최저가 가성비 좋은 차량들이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다 라고 하시면 차량 번호 확인하셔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소개시켜드린 차량 쉐보레 스파크 차량입니다. 가격은 300만원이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47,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연식도 2012년입니다. 흰색 스파크 차량, 네, 외관 모습부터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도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47,000km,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실내 부분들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어백도 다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지금 프론트 패널 그리고 네, 본네트 이렇게 두 부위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SM3 차량이에요. 네, 지금 보시면은 외관이 신형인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근데도 주행거리가 짧아요. 310만원에 주행거리 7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연식 2010년입니다. SM3 차량, 네, 외관 모습부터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모습들 같이 볼게요. 주행거리 77,000, 그리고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고요. 열선 시트도 다 들어가 있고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 여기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휠 타이어 모습까지 확인해 봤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네, 무사고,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모닝 차량이고요. 320만원. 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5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에 네, 뉴모닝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다크 그레이 모델이에요. 네, 그리고 이어서 실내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53,000km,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시트도 지금 보시면 깨끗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상당히 좋고요. 접이식 미러, 전동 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 네, 후방 센서, 그리고 또 휠 타이어 이렇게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이어서 볼게요. 네, i30 차량입니다. 네, 320만원, 주행거리 85,000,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입니다. i30 차량. 네, 하체도 튼튼하고 그리고 가성비 좋기로 정말 유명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어서 볼게요. 주행거리 85,000, 네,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들도 깔끔하고요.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가 양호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은 휠 타이어랑 네, 접이식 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지금 보시면은 단순 무사고 있고요. 리어 패널 그리고 트렁크 플로어, 네, 이쪽에 판금만 되어 있습니다. 가격적인 면으로는 충분히 네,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죠. 네, 포르테 차량이에요. 330만원, 주행거리 7만 킬로대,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입니다. 포르테 차량, 네, 외관도 사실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지금 보더라도 굉장히 예쁜 네, 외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 보면은 이 차량의 장점 말씀드릴게요. 주행거리 8만 킬로 주행했고 핸들 모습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네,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여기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어요. 네, 300만원대인데 네, 주행거리 짧은 버튼 시동까지 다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네, 동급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좋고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휠 타이어랑 이렇게 차량들 한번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을 보시면 단순 무사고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양쪽 인사이드 판금 이렇게 있기는 한데 사실 금액적인 면으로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요. 나는 사고가 뭐 아예 없는 차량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은 금액을 조금 더 주더라도 완전 무사고로 갈 수도 있고요. 나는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저 정도 사고 네, 감안하셔도 저렴한 금액대로 사신다면 충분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그랜저 네, 뉴럭셔리 차량이에요. 330만원, 주행거리가 짧아요. 8만 킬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에 검정색 그랜저 뉴 럭셔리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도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8만 1000km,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네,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네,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랑 그리고 또 보시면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을 정도로 옵션 굉장히 좋습니다. 전동 시트 네, 들어가 있고요. 네, 2열 시트까지 한번 확인해 봤고요. 이 차량 보시면 단순 무사고에 인사이드 판금 딱 요 정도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NF소나타 트랜스폼 차량이에요. 340만원에 주행거리 88,000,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외관 모습 네, 이렇게 깔끔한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이어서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88,000, 핸들 모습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네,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그리고 또 휠 타이어 모습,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네, 그리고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이어서 또 포르테 차량입니다. 네, 350만원에 주행거리 93,000km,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네, 이 차량은 일단은 스펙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동급 대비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 또 옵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동급 대비했을 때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주행거리 93,000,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네, 시트 상태, 네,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 그리고 또 스마트 키가 들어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어요. 이렇게 차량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은 단순 무사고가 있고요. 리어 패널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소나타 트랜스폼 차량이에요. 380만원의 주행거리 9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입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까지 보겠습니다. 일단은 주행거리 92,000, 그리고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살펴보고 있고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시트도 네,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네, 트랜스폼에서는 잘 없는데 네, 스마트 키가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네, 옵션이 좋습니다. 이렇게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네, 그리고 휠 타이어랑 주차 센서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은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그랜저 뉴 럭셔리 390만원, 주행거리 77,000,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입니다. 네, 이 차량도 주행거리가 짧은 네, 차량입니다. 그랜저 뉴 럭셔리 차량 살펴보고 있고요. 네, 이어서 실내 모습, 네, 주행거리 77,000, 네, 상당히 네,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1열, 2열, 네, 상태 양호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그리고 기어봉 쪽이나 뭐 휠 타이어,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 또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보시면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이 차량 All New 모닝 차량입니다. 300만원대인데 네, 그냥 모닝이나 뉴 모닝이 아니라 네, 390만원의 All New 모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아요. 61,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연식도 2012년입니다. 네, All New 모닝 차량 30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네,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실내 모습 볼게요. 주행거리 62,000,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네, 시트도 1열, 2열, 네, 시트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네, 내비게이션도 있고 또 후방 카메라도 있어요. 블랙박스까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옵션도 잘 되어 있고, 네, 전동조절 미러까지 있는데 네, 이 차량 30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단순 무사고 있고 뒤엔다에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네, 그랜저 뉴 럭셔리 390만원, 주행거리 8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에 그랜저 뉴 럭셔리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주행거리 8만 킬로대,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네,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주차 센서, 네, 이렇게까지 블랙박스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SM5 차량의 신형, 네, 신형 바디 차량이고요. 390만원인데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65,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네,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됐고 옵션에서 그리고 또 가격에서 스펙도 올라갈 수 있는, 네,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 65,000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네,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고, 네, 그리고 또 보시면은 뭐 공기청정기 이런 기능도 있고, 네, 스마트 키가 일단 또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갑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네, 전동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랑 주차 센서랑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옵션이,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 차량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렇게 오늘 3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차량, 그 중에서도 10만 킬로 미만의 짧은 주행거리만 뽑아서 설명드렸습니다. 짧은 주행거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고 또 저렴한 금액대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합리적으로, 네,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도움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